이번 시간에는 느낄 감, 감동할 감 한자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동할 감, 육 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글자를 분해해보면 모두 함이죠. 모두 함, 그 다음 마음심, 모두 함과 마음심으로 구성되어 있죠. 마음이 어떻습니까? 모두 동일하게 뭔가 느낀다는 거죠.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모든 사람이 비슷한 생각을 갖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특히 우리가 어떤 감동을 느낄 때에는 무엇라고 표현은 정확히 되지 않지만 모두가 마음이 비슷한 짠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모두 비슷하게 가질 때는 뭐합니까? 어떤 대상에 대해서 무한한 감동을 느낄 때입니다. 감동할 감입니다. 모두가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은 그야말로 감동의 물결입니다. 지금 설명되고 있는 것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입니다.